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21세기 사회발전연구소 이보규 소장입니다. 오늘은 얘기를 좀 재미있는 얘기를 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평생 고생해서 번 돈을 한 푼도 못 써보고 돌아가신 아버지 얘기입니다. 이게 뭐냐면 왜 그렇게 사셨어요? 이게 뭐냐면 80대가 되고 보니까 그 고은 시인의 노래가 생각납니다. 내려갈 때 보았네, 올라갈 때 보지 못한 그 꽃. 무슨 의미인가 아시잖아요. 우리가 지난날 돌아보니까 우리가 윤동주 시인의 시어 가운데 서시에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하는 구절이 내 가슴을 쫑 하고 울립니다. 근데 가끔 대중가요나 시를 보면요, 이게 엊그제가 어느 가수가 노래 제목이 왜 그렇게 사셨어요? 라더라고요. 그 보니까 아버지가 편지를 보냈는데 밥 잘 먹고 다녀라, 건강하게 아프지 말아라, 매일 나에게 보내주던 부모님 왜 답장을 못했을까? 지나간 게 후회됩니다. 그리고 너무 보고 싶어요. 사랑해요. 하나뿐인 부모님. 내가 뭐라고 당신 인생 바쳐서 그렇게 사셨어요. 이 못난 아들 혼자 두고 떠나셨어요. 오늘따라 너무 보고 싶습니다.
밥 잘 먹고 다녀라, 건강해라, 아프지 말거라. 너무 보고 싶어요, 사랑해요, 나의 하나뿐인 부모님. 왜 그렇게 사셨어요? 왜 그렇게 사셨어요?
수많은 사부곡, 사모곡이 있지만은 요즘에 나이가 들었는지 그런 걸 들으면요, 진한 감동이 밀려옵니다. 근데 제가 어느 친구 아버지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래요. 좀 오래된 얘기입니다. 아버지가 시골에 농사 짓는 분이었는데 위암이 걸렸습니다. 병원에 갔더니 위암은 수술해야 할 거 아니에요. 수술하려니까 수술비가 물어보니까 만만치 않아요. 그러니까 뭐 시골에 농촌에 현찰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땅을 팔아야 되기 때문에 땅을 팔면은 농사져서 먹고 사는 가족들 9 식구가 살았는데 내가 이걸 땅을 팔고 나면 너희들 9 식구는 뭐 먹고 살라 그러냐. 그래서 결국 수술 안 하고 끝까지 그냥 고통받으면서 그 세상을 떠났다. 그 아버지만 생각하면 지금도 그 친구는 눈물이 난대요. 왜? 그 고통받으면서 수술 안 하고 그냥 버틴 아버지 왜 이렇게 되느냐. 그게 부모라는 게 그런 거거든요. 우리가 노인 문제 생각할 적에 우리가 이게 보면 부모들이 어머니에게 참고서 달라 그랬더니 참고서를 안 사주니까 막 화를 냈더니 오늘 참고서를 사줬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어머니가 수건을 쓰고 있어요. 수건을 보니까 그 당시에 긴 머리를 쪽질렀던 긴 머리 잘라 팔고 그러고 참고서 사준 어머니 얘기. 칠순대 옷 사드렸는데 아까워서 장롱 속에 그대로 두고 돌아가신 어머니. 어느 형제들이 많은데요. 짜장면을 시켜서 모여서 먹고 짜장면 한 그릇씩 나눠 먹다 보니까 한 그릇이 모자랍니다. 어머니 거가 없습니다. 그래서 중국집에 전화가 가지고 왜 짜장면 그릇을 이렇게 몇 그릇 시켰는데 왜 덜 가져왔느냐. 그랬더니 어머니가 야, 내가 전화해가지고 내가 짜장면을 가져오지 말라 그랬다. 왜요? 그랬더니 나는 짜장면을 싫어해. 그래서 아들들은 이제 자식들은 그런 줄 알고 자기들이 즐겁게 먹었는데 먹고 빈 그릇 부엌에 뒀는데 화장실 가다가 어머니 보니까 부엌에서 어머니가 뭐를 그릇 하나씩 빨고 있어 보니까 짜장면 그릇에 붙은 그거를 갖다가 혓바닥으로 핥고 계신 어머니를 본 순간에 아, 어머니는 짜장면을 싫어하는 게 아니었구나. 그게 부모들의 마음이잖아요. 우리 아버지들 가운데는요, 뭐 저희들 세대입니다마는 돈 벌겠다고 월남전에 갔습니다. 월남전에 가서 돈을 벌어서 집에 보냈는데 본인은 고엽제에 걸려가지고 지금도 살아는 있지만은 보훈병원에서 치료받고 있는 친구들, 독일 돈 벌러 간 간호사 광부들 얘기. 엊그저께 남해 갔다가 보니까 남해 독일 마을이라고 관광지를 맹글어놨더라고요. 보니까 독일 풍경을 만들어놨어요. 거기 보니까 우리 독일 간호사 광부들의 그 가슴 어린 가슴 아픈 사연들을 많이 알고 있잖아요. 사실 내 친구 하나는요, 시골의 친구는 딸만 낳았어요. 근데 딸들이 전부 잘 돼가지고 집에 올 때마다 봉투 하나씩 갖다 주는데 어느 딸은 50만 원, 뭐 30만 원, 몇만 원씩 주고 가는데 갑자기 이 친구가 코로나 걸려가지고 유언도 못하고 그냥 갔다가 그냥 현장에서 죽고 나이가 많으니까 6월만 받아가지고 와서 장례를 치고 나서 그 자던 방에 요대길 이게 침대 밑을 들어보니까 딸들이 그때 몇 년 동안 갖다 준 돈을 하나도 펼쳐보도 않고 그대로 침대 밑에다 깔아놨는데 그걸 꺼내서 쉬어보니까 억대가 넘는 돈을 한 푼 쓰지 않고 그렇게 나는데 언제 쓰려고. 근데 우리는요, 우리 대한민국의 부모들 자식에 대한 사랑은 이게 오늘 이룩한 것은 이런 부모들의 노력과 아픔과 고통을 참아낸 이것이 오늘 한국을 이렇게 됐다니 기폭제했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자, 이런 얘기가 남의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가 노인 세대라고 하면 우리가 65세 이상을 노인이라고 하거든요. 노인복지법에 의해서. 이건 81년도 정했는데 그때 이제 평균 수명이 83 늘어나니까 18년이 늘어났습니다. 참 다행이지만은 가난하고 불행한 노인들이 빈곤율은 37.6%, 40분의 높은 자살률, 불명예스러운 OECD 국가 중에서 이 나라가 사회적으로 대한민국입니다. 이런 문제를 야기하고 있는데 이것이 어려워진 노인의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죽지 못해 산다는 말이 있습니다. 입버릇처럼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짠합니다. 사실 죽고 싶은 사람들이 하는 일이 자살이고 우리가 막아줘야 할 대상입니다. 왜 죽고 싶을까요? 노인의 자살 원인을 분석한 자료를 보니까 이유가 있더라고요. 물론 공동묘지에 이유 없는 묘지는 없다 그러는데 제일 큰 것이 몸이 아파 괴로워하고 돈이 없어 괴로워하고 세 번째는 그나마 가족들하고의 소위 말하면 인간관계의 갈등이 세 가지 순서의 이유인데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 잘 사는 사람들, 이 과거에는 자가용도 있고 비서도 두고 고위직에 있던 사람이 얼마 전에 아주 고위직에 있던 분입니다. 이름을 대면 다 아는 분입니다. 팔당대교에서 그냥 한강에 투신 뛰어내렸습니다. 유서 한 장 없습니다. 근데 나중에 보니까 추측하는 거죠. 몸이 불편해서 아파서 괴로워하고 부자연스러워했다는 얘기를 들으면서 차라리 우리 이런 얘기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지 않았으면 좋을 걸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을 만납니다. 자식을 위해서 안 먹고 안 쓰고 빈털터가 된 지금 어른들을 우리 자녀들이 보고 관심을 가져야 할 대상이다 생각합니다. 자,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세상이 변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평균 수명이 83.6세입니다. 남자가 80세고 여자가 86세입니다. 일상이던 회갑잔치, 칠순잔치, 팔순잔치가 사라졌습니다. 얼마 전에 옛날 직장 선배님이 88세 미수연을 한다고 해서 초청 참석하러 갔습니다. 가보니까 88세는 너무 건강해서 믿기지 않습니다. 움직임도 아주 자유롭고 기억력도 좋으시고 덕담으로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재수 없으면 120살까지 산다. 근데 제가 얼마 전에 문상을 다녀온 일이 있습니다. 한 집에 갔더니 장모님이 들어가셨는데요. 그래서 물어보잖아요. 올해 장모님이 몇 살이셨습니까? 그랬더니 99살인데 1년 모자란 100살을 사셨습니다. 아, 장수했습니다. 그것도 며칠 있다 또 한 집에 갔어요. 그랬더니 그 집에도 역시 장모님인데 80, 98세래요. 아, 2년만 더 살았어도. 그런데 노인복지법을 97년도 시행할 때 노인 인구는 5%였습니다. 우리나라 65세 지하철 무임승차입니다. 요즘 지하철이에요. 옛날에 5% 때는 지하철 노인석은 늘 비어 있었습니다. 요새는요, 노약자 보석 자리가 일반석보다 더 붐빌 때가 자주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회화된 걸 보니까 노인 경로석이 일반석보다 더 넓게 만들어 놓은 만화를 본 일이 있습니다. 도대체 노인들이 늘어나니까 젊은 세대가 부모님 요양원에 맡겨두고는 그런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 노인 요양원을 한번 가본 적이 있습니까? 얼마나 열악한지 가보셨습니까? 근데 내가 얼마 전에 노벨 문학상을 받는 분의 에세이를 읽었습니다. 내가 작가 이름은 기억하지 못하는데 그 제목이 우리는 왜 우는가입니다. 그분 얘기가 에세이예요. 조물주가 사람을 잘못 조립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늙어서 죽어가는 마지막 모습이 곤충처럼 매미나 잠자리처럼 날개 달고 하늘 나르고 노래 부르다가 그때 알 낳고 세상을 떠나가게 만들어였으면 좋은데, 사람은 늙어 죽는 순간이 너무 비참하기 때문에 이게 조립을 잘못했다. 그래서 태어날 때 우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내가 그 에세이를 읽으면서 어느 정도 공감하는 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유엔에서는요, 이제 노인을 갖다가 뭐 또 이게 아니라는 사람도 있긴 있는데, 통계를 보니까 노인은 80세에서 99세가 노인이고, 중년은 66세에서 79세가 중년이고, 청년은 18세에서 65세가 청년이다. 100살 정도 넘어야 장수노인이다 이렇게 한다 그러는데 세상이 이렇게 변한 거죠. 그런데 100세 세인데 좀 60세면 젊은 취급받는 거죠. 요새 70 먹은 사람도 노인정에 안 간다 그러잖아요. 노인정에 왜 안 가느냐? 그러면 형들이 심부름 시킨다고. 사실 70 좀 먹으면 노인정에 이제 노래가 해서 버스 타고 갈 때 그냥 노래 부르잖아요. 돌아가면서 노래 부르면 뒤에 앉았던 80, 90 먹은 노인들이 앉아서 요새 젊은 애들 참 잘 논다고. 70 먹은 노인들 보고 젊은 애라고 그러는 이런 세상입니다. 왜냐하면 서울시에서요, 퇴직한 공무원들이 모임이 있습니다. 시의회라고. 그런데 그게 한 10,000명이 등록했거든요.
퇴직한 사람은 한 5만 명도 넘겠죠. 그런데 10,000명 있는데 평균 수명이 지금 77세입니다. 우리가 87년도에 장수 7세 이상의 장수연을 했습니다. 그런데 7세 이상은 2,000명이 넘기 때문에 8세 이상을 올렸는데요. 8세 이상도 600여 명이 올려옵니다. 모일 장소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고령화 사회는 2000년대에 7%였지 않습니까? 고령 사회는 18년은 14%입니다. 이제 초고령 사회가 내년 후년이면 20%이기 때문에 35년이 되면 30%가 될 건데 노인 빈곤율이 아들, 딸 키워주고 살림내주고 노인이 많은데 재취업을 할 수 없고 경쟁 이후로 이게 사실은 누구도 예상 못한 장수되죠. 비직빈 부익빈은 자본시장의 원리지만은 이거는 자본주의 시장 불가피한 현상이죠. 어떻게 노후 대책 문제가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사실 예상 못지 못한 장수 세대, 가족도 국가도 심각한 문제입니다. 노인 빈곤율이 1위가 37%, 40% 육박하고 OECD 국가가 13%대 3배 더 달하는 건 사실은, 근데 거기다가 더 놀라운 건 1인 가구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1인 가구의 빈곤율은 47.2%입니다. 혼자 사는 노인의 70%가 빈곤층인데요. 여자는 50%가 넘습니다. 이게 심각한 겁니다. 노인의 고독사가 복지부 조사에 의하면 2021년도에 3,378명이라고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요즘 장수가 오복이라고 하는데 장수 노인이 과연 행복하다고 생각할까요? 이게 요즘 100세 시대의 노인들의 취급입니다. 그래서 한국의 노인이 절대 빈곤한 것이 심각한가? 주변에서요, 돈이 없어 벌어지는 현상을 보면요, 이런 얘기 있잖아요. 신선노름에 도끼 썩는지 모른다. 이 얘기는 뭐냐면 어떤 일에 빠져 있으면 옆에 주변에는 모른다는 얘기인데, 경제가 성장하니까 부자가 증가하는 건 바람직한 현상이죠. 그러나 가난한 사람이 늘어나는 것도 사실 정부에서는 사회에서는 이거 해결해야 될 큰 몫입니다. 그러나 가난한 사람이 대물림을 끌어야 되는데 금수저론 흑수저론 빈부격차, 정부는 못 사는 정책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역전의 찬스 기회를 만들어 주어야 하는데 열심히 일할 필요가 없다. 아무 노력해도 신분이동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문제인데 평생 월급을 저축해도 내 집을 가질 수 없기 때문에 나는 집 갖기를 포기한다. 7포세대 이런 말 있잖아요. 7포세대. 이 국민운동을 해야 돼요. 연애, 결혼, 취직, 출산, 꿈, 내 집 마련하는 걸 포기한다. 이게 말이 됩니까? 현상은요. 지금 무료 급식소에 가면 장사진입니다. 구청 동장에서 소액으로 급식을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이게요, 10,000원입니다. 11시부터 가지고 선 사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조금 지나면 음식이 떨어지니까 늦게 가면 밥을 차지지 못하니까. 그런데 요새 호화로운 아파트도 많이 늘어나지만은 쪽방 숙소, 코로나로 부채가 늘어나니까 폐업하는 업체가 늘어나고 신용불량자도 늘어나고 실업자가 증가하고 국가적인 과제로 등장하고 있는데 모두가 못 살고 가난해진 것이 하향적 평등이 아니라 상향적으로 모두 잘 사는 사회를 만들어야 되는데 마치 평등사회가 함께 못 사는 사회가 평등사회라고 하는 것은 이건 논리의 비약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기초생활수급자의 생계유지가 국가의 책임이다. 이게 기초생활수급자는 생계를 급여를 줘야 되고 의료급도 줘야 되고 주거급여도 줘야 되고 교육급여도 해줍니다. 누구라도 굶어주지 않게 하는 것이 그것이 사회복지의 핵심입니다. 혜택의 사각지대에 가난한 사람들, 반면에 일하지 않고 집에서 게임만 하는 자식들도 있습니다. 지나친 복지시책은 오히려 실업수당을 줬기 때문에 젊은이들이 이거 맞들여가지고 이걸 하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를 들을 때 참 가슴 아픈 일입니다. 요새 MZ세대라 그러잖아요. MZ세대 젊은이들. 내 친구가 상암동에서 기업을 하고 있습니다. 직원들이 많습니다. 그건 이제 현대적인 이기 때문에. 근데 판교에 같은 업종이 친구가 업종을 세웠는데 직원을 좀 몇 사람 보내달라 이래서 이 친구가 그 월급을 100만 원 더 주겠다고 그랬는데 그래서 직원을 불러가지고 직원들을 불러가지고 야, 판교에 내 친구가 개업을 했는데 거기 가면 늘 100만 원 더 준다는데 갈 사람이 있냐 했더니 아무도 안 가겠다는 거예요. 아니 월급을 100만 원 더 주겠다는데 안 간다는 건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가 한 학기 불러놓고 면담을 했어요. 너 왜 안 갈라 그랬더니 상암동에서는 홍대가 가까워서 퇴근하고 나서 홍대에서 놀아야 되는데 판교에 가면 홍대가 멀어서 재미없어서 100만 원 차라리 없는 게 낫지 나는 홍대를 떠날 수가 없습니다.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포퓰리즘이라도 대중영합주의 정책이 이게 바람직한 게 아니잖아요. 이 심각한 원인이 뭐냐면 왜 가난한 사람이 많은가? 그것은 사실 당사자의 자활의지 능력이 없는 게 문제입니다. 일자리 창출이 물론 미흡한 것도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경제 성장의 그늘진 곳에는 항상 기업의 이제 해외 진출을 늘어나고 있고 AI, 로봇에서 밀려나는 일자리. 근데 자신의 노동 가치를 생각하지 않고 회사가 필요한 니드에 맞추는 일꾼들이 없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3D 업종이라고 해서 소위 더러운 일, 더티한 일, 어려운 일, 위험한 일은 기피하니까 생산직, 건설직, 환경직은요 외국 근로자들이 와서 채우고 현실은 지금 젊은이들이 안 한다 이런 겁니다. 근데 우리가 얼마 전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독일의 광부 간호사들이 거기 독일 경제 성장을 위해 갔습니까?
국내에서 일자리가 없으니까 광부로 가서 월급 받고 간호사로 가서 월급 받고, 그때 광부 간호사들의 비참한 역사 얘기는 지금 많이 알고 있지 않습니까? 간호사들이 가니까 주사 놓는 게 아니고 시체를 닦는 일을 했고, 광부들이 가보니까 꽃갱이로 석탄 깨는 게 아니라 지하 700m, 800m 들어가서 무너지면 죽는 위험한 걸 무릅쓰고 했던 그것이 바로 우리나라가 그런 현실이 돼가지고 지금 우리나라의 3D 업종에는 외국 근로자들이 와서 일하고 있다는 거, 이것이 문제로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심각해진 문제는 왜 있을까요? 정부의 시책이 미흡하다는 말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가난은 임금도 구제 못한다? 양질의 일자리가 노인 일자리가 없습니다. 정부의 책임론을 돌립니다. 뭐냐면 모든 게 여러 가지 사유로 공장의 값싼 노동력을 찾아서 결국 이제 중국 우리 기업들이 중국으로 갔다가 다시 베트남으로 갔다가 요즘은 희망의 땅이라고 인도네시아로 옮기는 현상이 해외 기업을 유치해도 아쉬운 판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국내에서 임금 싼 돈을 찾아가지고 중국, 베트남, 인도네시아로 옮겨가는 현상들이 이 공장 유치를 해야 되는 이유 중 하나인데, 실업자가 늘어나도 노동인구가 없는데 포퓰리즘 발생하면 일자리가 없다고 해서 기업에 일할 사람은 구하기 어렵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일자리를 없다 하는데 기업에서는 막상 일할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외국 사람이 채우게 됐다. 이 저출산으로 인해서 노동력, 노동인구가 줄어들게 되면 미래는 이 민족은 영원히 이 땅에는 사람은 살되 우리가 사는 민족은 사라지고 다른 민족이 와서 이 땅에 살게 되리라는 그런 미래학자들의 주장을 보면 사실 근로의지가 부족한 사람에게 무조건 현찰, 현금 살포하고 무노동의 예산을 이용해서 현찰 주는 거, 이런 거, 우린 하나 속담에 낚시를 가르쳐주면 평생 먹고 살지만은 한 마리 고기를 주면 한 끼를 배불리 먹는다. 어떻게 하면 낚시하는 법을 가르쳐서 제조업의 기피현상을 탈피할 수 있겠느냐. 옛날에 천호동에 한강 제방 축조할 적에 그 새마을 치료사업이라고 했습니다. 그때는 어려운 사람들을 모아서 그 흙을 날르게 해가지고 천호동 축제는 그렇게 새마을 치료사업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단돈 노동이죠. 근데 요새는 그런 것마저도 겨우 해봐야 동삽에서 풀 뽑고 면삽에서 풀 뽑고 이런 일, 노동자 일자리는 아주 비약한 거, 생산적이 아닌 거, 이래서 젊어서는 재기할 기회가 있지만 노인에는 기회가 없기 때문에 주요 조건에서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푸시킨의 시처럼 슬퍼거나 노하지 말고 주어진 조건에서 화이팅 해야 된다. 우린 꿈을 잃은 국가는 미래가 없다랍니다. 가난하게 되면 그는 바닥을 치고 비상하는 찬스입니다. 비에 흠칫 젖으면 우산 필요 없습니다. 이제 우리가 노년이 돼가지고 어려운 일 닥치는 것, 이거 슬픈 일입니다. 그러나 이제 40대, 50대가 이제 곧 젊은이가 노인이 될 텐데 젊은이들은 노년에 지금 우리 시대가 후회하는 가난한 노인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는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는 현실을 하고 집은 있어도 수입이 없어서 의료보험비, 관리비 걱정하는 그런 분들, 새벽에 박수 치는 아버지의 사연, 옷도 사지 못하고 라면 짜장면을 먹는 사람, 독사무소 벽도 뜯겨서 죽는 일, 그 일자리를 더 하나를 차지하려고 동사무소에서 아우성치는 사람들, 사회적 여건이 세계화 시대가 되니까 우리는 그렇게 말합니다. 미국에서 기침하면 한국엔 독감 걸린다. 세계 경기 침체로 인해서 수출이 부진하면 우리나라는 따라서 어렵습니다. 뉴욕 증시가 폭락하면 우리나라도 바로 그때 영향을 미치고, 최근 코로나19로 인해서 부동산 하는 사람들, 자영업자들 파산하는 사람이 늘어났기 때문에 선순환 승수효과를 기대하기보다는 악순환이 돌아가는 거예요. 지구촌이라는 말이 경제에 간접적으로 큰이기 때문에 우리 나이 들어서 후회하는 것들은 돌아볼 때 경험이 없어 후회하는 게 많습니다. 젊은 시절에 욕심이 없었다. 투자할 기회를 잃었다. 이런데 우리가 돈이 많으면 과연 행복할까? 근데 그것은 의문이 있습니다. 조금 편하게 살 뿐입니다. 돈이 좋지만은 주변에 돈 많은 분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나보고 부럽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돈은 많은데 왜? 사실 행복이라는 건 부부간에 항상 즐겁게 만나면 건강하고 욕먹는 일 하지 않고 그렇게 떳떳하게 살면 그게 돈 많아서 비난받고 가정 파탄보다는 훨씬 낫다. 윈도우 부부가 되는 가정의 윈도우 부부. 무심한 부부입니다. 왜? 젊어서 바람 피다가 들켜서 이제 부부지간에 소위 말하면 깨져서 각방 쓰고 뭐 졸혼이니 이혼하는 황혼이혼이 늘어가는 이것도 하나의 문제고, 행복은 돈이 아니다. 몇 배 돈을 가진 분들이 좋은 집, 자동차, 고기 반찬, 그게 행복한 게 아니다.
부러운 점이 있다면 지금 건강한 점, 그다음에 이제 진짜 행복은 소확행, 소소한 일을 가지고 행복을 느끼는 것. 그다음에 이제 삶 자체는 젊은이들 40대 50대 워라벨, work and life and balance, 워라벨. 건전한 일을 많이 하면서 스스로 자연스럽게 행복하게 생각하는 시대가 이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갖춰야 될 게 뭐냐? 건강을 위해서는 질병 예방 운동해야 되고, 경제력 확보를 위해서는 창업하거나 부끄러운 일 하지 않아야 되고, 건전한 취미생활하는 것, 그다음에 꿈을 꾸고 미래에 대비하는 것. 노후 대책은 사람의 인격과 품위를 높이고 노후 준비 저축이 필수입니다. 끝까지 끝까지 경제활동을 한다는 생각. 이순신 장군이 노량진 해전에서 마지막에 전쟁터에서 숨 거두면서 우리 역사를 지켜낸 이순신 장군의처럼 모든 사람이 열심히 일하다가 세상을 떠나는. 근데 사실 삼모작 비활동기에 누구를 살 것인가, 사회 무엇을 넘길 것인가. 나는 엊그저께 무슨 대중가요 노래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이러면서 춤을 추는 어느 여가수를 보면서 참 대중가요도 아니 결혼이 필수가 되고 연애가 선택이 돼야지 어떻게 연애는 필수고 결혼이 선택이냐. 이게 지금 80대에 하는 것이 주변에 노후 준비가 안 된 사람들에게는 참 아쉬운 일입니다. 경제교육이 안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변에 정말 노후되지 않은 친구들 보면요, 경제교육이 잘 안 돼 있어요. 경제교육은 뭐냐? 내가 경제교육을 하면 딱 하나입니다. 남의 주머니 돈을 내 주머니로 옮겨오는 게 경제교육 아닙니까? 어떻게 옮겨올 거냐? 그럼 노동가치를 고부가치하거나 아니면 가장 빠른 방법은 남의 있는 주머니를 내 옮기려면 소매치기 하거나 아니면 강도처럼 뺏거나 그래가지고 안 되잖아요. 당당하게 일해가지고 경제효과를 가져야 하는데 남의 주머니 돈을 내 옮으로 옮기는 작업은 기술을 높인다거나 그다음에 서비스를 제공한다거나 아니면 물건을 새로 만들어서 이윤을 내게 팔거나 기본기를 지켜야 되는데 경제활동으로 돈을 모으려면 노력이 필요한 것이다. 노동가치를 고부가치에서 계속 노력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이윤 창출을 위해서 제조업도 보다 좋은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 경쟁력이 있는 물건을 높여야 되고 봉급생활자는 다른 거 없습니다. 어떻게 하냐? 봉급생활자들은 수입보다 지출이 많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생기면 우선 저축부터 하고 나머지 가지고 어렵게 살고 나면 1년 후에는 다 저축액이 있잖아요. 현찰 있잖아요. 근데 모자란다고 빌려 쓰고 은행 융자 받아 쓰는 거 이건 방지해야겠다. 가난한 사람들이 핑계 없는 놈들이 못 다릅니다. 자, 사회에 실패한 사람들이 사회 책임으로 돌리잖아. 그런데 사실은 80%는요, 새로 시작하면 망할 수밖에 없는 게 구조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무너졌어도 다시 재기하게 되면 그 사람은 성공률이 높습니다. 그런데 사실 가세가 어려운 사람도 보면 분산 투자도 해야 되고, 그다음에 제일 위험한 것은 도박, 음주, 화재, 교통사고. 이것은 생 자체를 가족을 무너뜨리는, 가정을 무너뜨리는 회복 탄력성을 가질 수 없는 정도까지 가는 것. 이거를 예방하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80대 부인의 행복이 뭐냐? 수입 범위 내에서 생활하고 지출을 하지 말아라. 적은 돈으로 현금을 즐기 써라. 마지막 순간까지 돈이 필요하다. 어려움이 닥쳐오면 선택하라. 정부에 손을 벌려라. 그다음에 노년의 행복을 위한 일은 뭐냐? 지금 평균보다 다툼을 인정하고 자기 장점을 발견해가지고 해야 될 일과 해서는 안 될 일을 구분해가지고 여생을 더 이상 꿈꾸지 않을 두려워라. 꿈꾸지 않을 때를 두려워라 하면서 마지막에 혼자 있어도 즐거운 마음을 간직하는 것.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노년을 행복하게 살 수 있느냐 하는 것을 훈련하는 것. 그래서 결론은 뭐냐? 인생의 중요한 것은 세 가지입니다. 좋은 만남과 좋은 교육, 그 다음에 좋은 선택입니다. 선생님, 아내, 이것은 교환은 가능합니다. 그러나 부모, 출생지, 피부색, 생김새 교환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기본적으로는 말씀드렸습니다. 어제 간 건 다 감사하고 오늘 만족하고 내일의 희망을 갖자는 얘기를 하면서 세상의 이치는 공짜도 없고 비밀도 없어요. 그리고 안 되는 일도 없습니다. 성공의 공식은 딱 하나입니다. 토끼와 거북이를 보면 토끼는 거북이를 봅니다. 근데 거북이는 목표를 봅니다. 자, 오늘 강의를 되돌아봤습니다. 지나간 일 한탄하지 말고 내일 두려워하지 마세요. 항상 태양은 지면 반드시 아침에 솟아오릅니다. 방미TV 시청하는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그리고 다 함께 오늘도 이보규와 더불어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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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